근본주의 믿음과 성서침례교회는 Bible Baptist Church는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근본주의는 세 가지 이유 때문에 믿음의 정체성을 바르게 잡고 시작된 것입니다. 첫째는 고동비평 때문입니다. 고동비평은 성경을 하나님의 계시로 보지 않고 고대 문학의 하나로서 저자, 편집, 구조 등을 비평적인 문학적 방법으로 분석하는 학문인데 십구 세기 독일에서 시작되어서 전 세계의 신학교에 영향을 끼쳤던 학문입니다. 그래서 근본주의가 일어난 것입니다. 둘째는 자유주의 신학 때문입니다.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복음을 인본주의로 바꿔놓는 학문입니다. 십팔 세기 계몽주의 이후에 인간의 이성과 감정을 신앙의 중심에 놓는 신학입니다. 성경의 기적, 지옥, 부활, 동정녀 탄생, 대속적 죽음 이런 것들을 비합리적이라면서 거부하고 믿지를 않았습니다. 이런 주제들을 믿지 않는다면 아마 성경의 앞표지와 뒤표지만 남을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인본주의로 바꾸는 자유주의 때문에 근본주의가 일어난 것입니다. 셋째는 호스트와 웨스트코트의 비평 본문 때문입니다. 이들은 십구 세기 영국 성공회 신학자들입니다. 이들은 오래된 사본이 진짜 사본이라고 해서 지금까지 다수가 사용했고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면서 전해 내려온 공인 본문, 비잔틴 사본을 인정하지 않고 거의 사용하지 않아 쓰레기 더미에서 난로 속에 들어갈 뻔한 시내산 사본, 카톨릭 도서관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아 그대로 있었던 바티칸 소소 사본, 바티칸 사본인 소소 사본을 받아들여서 성경의 헬라어 원문을 재구성하여, 재구성하여 그리스어 성경 본문을 출간했습니다. 이 소소 사본은 사실 수정, 삭제가 된 구절들이 많아서 거의 사용하지 않았던, 인정받지 못했던 사본들인데도 불구하고 호스트와 웨스트코트는 이것을 공인 본문으로 대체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이런 고동비평, 자유주의 비평 본문을 보고 성경을 바르게 보존하고 지키고자 천육백십일 년 번역된 킹제임스 성경을 지키고 바른 믿음을 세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일어났는데 이들을 가리켜서 근본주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근본주의 믿음은 다섯 가지 기본 진리를 믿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의 영감과 무오성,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예수님의 대속적 죽음, 예수님의 육체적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 이렇게 다섯 가지 믿음입니다.
그렇다면 성서침례교회 Bible Baptist Church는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비비씨가 시작될 때 어떤 믿음을 갖고 있었는가 하는 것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는 설교를 발견했습니다. 이 설교는 천구백칠십오 년 오월 미국의 Baptist Bible College 비비씨에서 열린 졸업식에서 졸업하는 학생들과 그리고 비비에프아이 창립 이십오 주년을 기념하여 과거의 믿음과 전통을 회고하고 미래를 향한 도전과 각오를 촉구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빅 박사의 방대한 설교이지만 핵심은 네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 이 설교의 내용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 번에 걸쳐서 이 내용을 전하면서 그때 성서침례교회를 시작했던 그때의 믿음의 정체성의 모습과 지금 현재의 성서침례교회의 정체성, 미국이나 한국의 모습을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서 우리의 믿음의 정체성을 올바르게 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미국에서 비비에프아이 창립 오십 주년 때, 희년대회 때 그 현장에 참석했었습니다. 나중에 그때의 소회와 그리고 이어지는 비비에프아이의 안타까운 이야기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빅 박사님의 설교를 인용하여 몇 번에 걸쳐서 전하려고 하는 것은 설립자의 믿음의 정체성을 바르게 이어받는 교회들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 때문입니다. 저 또한 그럴 것이고 성서침례교회 모든 교회와 목사님들이 꼭 이런 믿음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계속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어, G B Vick 박사님의 설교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대지입니다. 첫 번째 대지는 우리의 유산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설교의 첫 번째 대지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나는 그 자리에 있었다. 빅 박사는 연설 서두에서 유럽의 중심부에서 열렸던 한 역사적인 장면을 묘사합니다. 워털루 전투가 끝난 몇 년 후에 전쟁에서 살아남은 용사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들은 외모도 다르고 행동도 달랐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누구는 나무로 된 의족을 하고, 누구는 한쪽 눈에 안대를 하고, 또 누구는 팔이 없어 경례조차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들 모두가 받은 하나의 훈장은 화려한 금메달이나 은메달이 아니라 단순하고 투박한 철제 원반이었습니다. 그 위에는 단 세 글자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I was there. 나는 그 자리에 있었다. 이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역사와 희생, 충성의 증거였다는 것입니다.
빅 박사님은 이 이야기를 인용하면서 천구백오십 년 오월 셋째 주 미국 텍사스 호텔에서 열렸던 비비에프아이 창립 모임을 회상합니다. 그는 칠십오 년 BBC 졸업식 설교에서 그 자리에 있었던 동료들이 함께 일어나도록 요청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자리에 함께 있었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간까지 살아남았다는 사실만으로도 I was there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는 이어서 비비에프아이의 유산은 단지 건물이나 조직이 아니라 개척자 정신이라는 무형의 가치에서 비롯되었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 개척자 정신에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첫째는 믿음으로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 초기 비비에프아이의 사역은 인간적으로 보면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 많았지만은 믿음으로 감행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회상합니다. 우리는 압도적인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인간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일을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이십오 년 동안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아래 그 어떤 성경적 운동보다 빠르게 성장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특히 한 졸업식 날, 한 졸업생 무리가 자신들이 부름받은 사역지를 보고받았을 때 그 옆에 있었던 존 롤링스 박사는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다라는 부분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아이들은 물통 하나 들고 지옥과 싸우러 가겠다고 하잖아요. 빅 박사는 이것이 바로 그들이 학생들에게 심어주려 했던 믿음의 정신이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비비씨 졸업생들은 물불을 안 가리고 세계 오지에 선교를 하러 갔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첫째는 이제 믿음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믿음으로 불가능에 도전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희생을 감수하는 인내입니다. 그는 이어서 초기 사역이 얼마나 검소하고 어려운 환경에서 시작되었는지를 강조합니다. 우리는 희생하고 견디고 참아내거나 포기해야 했습니다. 지금의 학생들이 비비씨의 에어컨 있는 식당과 기숙사, 체육시설, 잘 준비된 식사를 당연하게 여길 수 있지만 빅 박사는 다음과 같은 기억을 떠올립니다. 진흙탕을 걸으며 강의실로 향해야 했던 그 시절, 병원으로 쓰였던 군용 막사를 기숙사로 사용했던 그 시절, 겨우 삼백 불을 모아서 일 미터짜리 보도를 설치했던 감격의 순간, 그런 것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만일 우리가 다시 희생할 각오를 잃는다면 우리는 주님의 군대로서 죽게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번째는 선한 싸움을 싸우는 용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을 인용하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외쳤습니다. 기독교적 원칙, 도덕적 문제, 성경적 진리를 위해 싸우는 용기가 오늘날 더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예컨대 술 문제와 낙태 문제에 맞서 싸워야 하며 복음적이지 않은 음악, 세속적인 타협, 거짓 복음에 대해서 침묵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심지어 당시 대통령 포드의 부인과 이알에이, 그러니까 남녀 평등 권리 수정헌법에 대해서 반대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결론을 짓습니다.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행한 후에 그 자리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가? 성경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그러면서 빅 박사님은 이렇게 계속 설교합니다. 그런데 이 싸움을 어떻게 싸우겠습니까? 마더 하버드처럼 생긴 복장으로 악마와 싸울 수 있겠습니까? 그는 졸업식용 법복이 너무 더워서 그것을 벗으려고 농담하면서 이렇게 말하니까 청중의 박수를 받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단지 종교적 이슈에만 그쳐서는 안 됩니다. 모든 도덕적 이슈에 대해서도 싸워야 합니다. 마귀가 머리를 들이밀면 우리는 그것을 베어내어야 합니다. 그는 이렇게 지적합니다. 오늘날 어떤 사람들은 로마 카톨릭만이 낙태에 반대하는 유일한 집단이라 착각합니다. 그러나 한때는 근본주의 침례교도들이 모든 중요한 성경적 도덕적 이슈의 최전선에 있었습니다. 그는 현대사회의 도덕적 모순을 또 강하게 비판합니다. 이 세상은 참 이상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강도, 살인자, 강간범의 권리를 지키려 애쓰며 법을 약화시키고 처벌을 가볍게 하면서도 태아의 생명을 죽이는 낙태는 허용하고 성경에 명시한 사형제도는 거부합니다. 그러면서 풍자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불일치, inconsistency, 너는 모든 현대주의자들의 셔츠 앞자리를 장식하는 보석이로구나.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는 과거 근본주의 침례교회가 싸웠던 일들을 상기시킵니다. 술 문제, 예전에는 술 문제에 앞장 싸웠다고 회상하면서 동료 존 롤링스와 함께 텍사스 타일러에서 벌였던 금주 캠페인의 승리를 언급하고, 그러나 오늘날 많은 설교자들이 구체적인 죄를 언급하는 것을 두려워한다고 비판합니다. 그는 전직 대통령 캘빈 쿨리지를 예로 들어서 풍자합니다. 아내가 오늘 목사님 설교가 뭐였어요? 묻자 쿨리지는 죄라고만 답하고, 그럼 뭐라 하셨어요? 하니까 그분은 죄에 반대하셨어요 라고만 말했다고 어, 빅 박사는 이제 외쳤습니다. 우리는 단순히 죄에 대해 원론적으로 반대한다고 말하는 수준을 넘어서 구체적인 죄를 지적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경고해야 한다고 그는 설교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빅 박사님은 빌리 그레함에 대한 언급도 피하지 않고 정면으로 언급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는 빌리 그레함의 이름조차 언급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교인들은 성육신을 부정해도 아무 말도 안 하면서 빌리 그레함을 비판하면 폭동이 일어납니다. 이것이야말로 소위 기독교인들과 근본주의 침례교들의, 즉 근본주의 침례교도들의 무지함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라고 설교를 하니까 청중들이 큰 소리로 막 아멘 아멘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때 당시 빌리 그레함의 믿음이 어떻길래 이런 인용을 했던 것일까요? 제가 찾아보니까 천구백칠십오 년 당시 미국의 근본주의 침례교회 안에서 빌리 그레함 목사에 대한 비판은 아주 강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했더니 그의 신학적 입장, 전도 방식, 그리고 에큐메니컬 운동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빌리 그레함에 대한 비판의 배경이 천구백칠십오 년 기준입니다. 에큐메니컬 전도 집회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빌리 그레함 목사는 복음을 전할 때 교단을 초월해가지고 연합하는 방식을 택했는데, 즉 전도 집회를 열 때 천주교, 자유주의 신학을 따르는 교회들, 심지어 전통 신앙을 부정하는 단체들과도 연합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빌리 그레함 전도 집회에서 결신자들이 로마 카톨릭 교회로 인도된 사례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는 로마 카톨릭 신부들과 협력했고 그리스도의 유일성과 복음의 순수성에 대한 그 선을 흐리게 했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신학적 모호함과 타협이 있었다는 거죠. 빌리 그레함은 공적인 자리에서 때때로 이런 발언을 해서 논란을 빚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몰라도 하나님을 따라오자 하는 사람은 구원받을 수가 있다. 천구백칠십팔 년 로버트 실러와의 대담 중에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성경의 무오성, 지옥의 실제성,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의 길 없음 등의 명확한 입장을 흐리게 했다는 그런 지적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근본주의 진영의 반응이 뭐냐? 존 라이스, 밥 존스, 또 빅박사, 칼 메인터이어, 데이비드 클라우드 등 많은 근본주의 지도자들은 빌리 그레함을 복음을 타협한 사람, 에큐메니컬 오류에 빠진 사람으로 비판했습니다. 특히 G. B. Vick 박사와 비비에프아이 계열 목회자들은 빌리 그레함 목사에 대한 그런 모습을 강하게 반대했었습니다. 이것은 제가 지금 이제 찾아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빅 박사님은 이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죄를 이름으로 지적할 줄 알아야 하며 필요하다면 죄인을 이름으로 지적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정치 지도자라 하더라도 성경적 가치관을 벗어난다면 공개적으로 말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는 당시 미주리 주지사 본드가 남녀평등 법안 이알에이를 지지한 것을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본드 주지사님, 그 법안을 지지한 건 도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잘못된 것입니다.
또한 당시에 미국 대통령 포드의 부인 어, 베티 포드가 이알에이 법안 통과를 추구한 것도 강하게 비판하면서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 성경적 권위에 따라 대통령이 자기 아내를 잘 다스려야 합니다. 이렇게 설교를 했더니 청중들의 뜨거운 박수와 그리고 아멘이 외쳐졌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첫 번째 대지의 우리의 유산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결론을 맺겠습니다. 첫 번째 대지의 주제는 우리의 유산, 우리의 사명입니다. 여기 빅 박사는 그의 강력한 연설을 통해서 성서침례교회와 비비에프아이가 단순한 교단의 형성이 아니라 믿음의 개척자들이 피와 눈물과 희생으로 세운 영적 유산임을 강조했습니다. 그가 말한 I was there는 단순한 회고가 아닙니다. 그것은 진리의 편에 섰던 사람들의 증언, 믿음의 싸움을 싸운 자의 명예, 그리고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계승자의 사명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다음 세 가지 정신을 결코 잊지 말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불가능에 도전했던 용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인간의 불가능도 믿음으로 극복할 수가 있다는 확신, 물통 하나 들고 지옥과 싸우겠다는 결심은 곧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믿음의 상징인 것을 믿습니다. 둘째, 희생을 감수했던 인내. 초기의 성서침례교회 지도자들은 편안함을 위해 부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진리를 지키기 위해 고난을 택한 그런 목회자들이었습니다. 우리도 같은 정신으로 편안함보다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 싸움을 피하지 않았던 용기. 오늘날의 교회는 너무 많은 타협 속에 있습니다. 죄에 대해 침묵하는 교회는 더 이상 이 세상에 빛이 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거룩함과 진리, 생명의 복음을 위해 오늘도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행한 후에 굳건히 서야 합니다. 우리의 유산은 건물이나 제도가 아닙니다. 믿음으로 산 자들의 발자취입니다. 우리는 그 길을 따라 걷는 자들입니다. 나는 거기에 있었다. I was there. 그 고백이 오늘 우리 입술에서 다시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예, G. B. Vick 박사님의 설교 두 번째 대지 우리의 추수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